비스켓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케이에프씨 그 비스켓보다는 더 커요. 콘치즈 치아바타예요. 단면을 보여드리면 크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죠. 그 안에 사과는 이 단팥 들어있는 거 보세요. 이 안에 호두랑 콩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 초코 크림 양 보세요. 아니 한 개도 아니고 반 개, 한 입만 먹어도 당 충전 바로 되는 이 안에 내용물 보세요. 와, 이게 지금. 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빽다방베이커리 빵들이에요. 이 제품은 비스킷 천칠백 원. 음, 딸기잼이 아예 붙어있네요. 비스킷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케이에프씨 그 비스킷보다는 더 커요. 이 딸기잼도 이 용량이 이것도 많아 보여요. 역시 백종원 선생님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요. 넉넉하게 여기다가 딸기잼을 뿌려서, 아, 우선 그냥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약간 달달해요. 이 비스킷은 담백하지가 않고 딸기잼이랑 버터를 발라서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비스켓 자체도 달콤하고 버터랑 딸기잼 넣으니까 맛있는데요. 요거는 한 번만 경험해볼 맛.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콘치즈 치아바타예요. 저 치아바타 빵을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건데 어, 매장에서 방금 나왔을 때는 완전 뜨끈뜨끈했는데 오늘하고 다 식었네요. 얘 한번 먹어볼게요. 치아바타 빵이 쫄깃쫄깃하다고 했는데 단면을 보여드리면 이게 안에 옥수수가 들어있어요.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쫀득쫀득한데요. 어, 더 사올 걸. 맛있다. 그냥 빵하고 옥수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게 뭐지? 완전 쫄깃쫄깃한 데다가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건데 이렇게 맛있지? 음, 치아바타 빵 자체에 뭔가 그냥 빵이 아니라 무슨 양념이 되어 있는데 겉에가 이게 치즈인가 보다. 치즈분을 뭐 먹어서 맛있었구나. 이게 뭔가 고소한 무슨 어떤 맛이 나요. 그냥 그 맨빵이 아닌 뭔가 다른 풍미가 나요. 와, 이거 엄청 쫄깃한 빵이었네. 음, 맛있다. 얘는 강력 추천 맛이고요. 음, 사과 팍팍 크림빵이에요. 이거는 냉장 보관에 있는 빵인데요. 뒤에 이렇게 크림을 넣으셨나 보다. 비닐로 막혀있는 거 보니까 단면을 보여드리면 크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죠. 하, 백 선생님 빵은 정말 크림을 아낌없이 넣어주시고요. 그 안에 사과는 알갱이로 썰어서 졸인 그 재료가 들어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크림 삐져나오는 거 보세요. 와, 빵 자체가 진짜 엄청 쫀득쫀득해요. 어떻게 밀가루 빵에서 이렇게 쫀득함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크림이 굉장히 시원한데 그렇다고 많이 과하게 달지 않아요. 그리고 사과가 새콤달콤하게 상큼하게 이게 입안에 들어와요. 오, 이거 맛있는데요? 크림 부분이 정말 느끼하지 않고 진짜 부드러워서 이거는 크림하고 이 사과하고 정말 조화롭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저는 강력 추천 맛. 다음에 호두콩콩 단팥빵 천팔백 원이고요. 빽다방에서 제일 유명한 빵이에요. 이렇게 커도 되나 싶을 정도로 크고 이 안에 단팥도 많이 들어있고 호두랑 내용물이 정말 가득한 빵인데요. 저는 이거 저번에도 한번 사 먹어봤었는데 갈 때마다 꼭 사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빽다방베이커리는 요일마다 이게 빵이 나오는 게 달라서 어떨 때는 있고 어떨 때는 없더라고요. 이게 단팥 들어있는 거 보세요. 이 안에 호두랑 콩 같은 게 들어있어요. 빵을 들면 이렇게 묵직해요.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단팥빵의 팥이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맛. 빵이 정말 쫄깃쫄깃한데 이 앙금이 과하게 달지 않고 아주 적당하게 달면서 심심하지 않게 호두하고 콩배기들이 그 식감을 있게 한 번씩 씹혀주고, 빵은 진짜 정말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총점을 매기면 강력 추천 맛입니다. 다음은 꽉 찬 소라빵. 화면에 꽉 차죠? <laughs> 손을 다 가릴 수 있는 크기 얼마나 큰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 무거워요. 이것도 냉장 보관하는 거고요. 이거 이천오백 원인데요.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얘는 예전에도 한번 먹었지만 이 초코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 초코 크림 양 보세요. 정말 당 엄청 떨어졌을 때 이거 하나 먹으면, 아니 한 개도 아니고 반 개, 한 입만 먹어도 당 충전 바로 되는. 저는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초콜릿 있는 쪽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 초코 양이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초코 크림을 많이 넣어줄 생각을 하셨지? 음, 초코 크림도 진짜 맛있고 빵도 쫄깃 맛있고 크림 자체도 어, 달긴 하지만 느끼하게 단 게 아니라 진짜 엄청 시원하고 달달하고 입안 가득 그 포만감이 진짜 너무 장난 아니에요. 총점을 매기자면 강력 추천 맛입니다. 이거는 아기 맘모스예요. 이거는 사천 원이고요. 한번 먹고 반해가지고 이 빵을 잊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안에 내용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안에 내용물 보세요. 와, 이게 지금 엄청나죠. 요 부분이 쑥떡이에요. 이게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재료에 이걸 먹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 쑥떡이 쫀득쫀득한데 그 대신 이거는 좀 하루 지나고 나면 좀 딱딱해지는 게 그게 좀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사서 바로 먹으면 얘가 쫀득쫀득하고 이게 약간 버터크림이고 라즈베리 잼이고요. 밤 알갱이들이 여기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진짜 너무 잘 만든 빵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감동적인 맛. 저도 맘모스빵 진짜 좋아하는데 라즈베리랑 크림이랑 어쩜 이렇게 잘 맞을까요? 겉에 빵, 여기는 소보루빵도 되게 잘하고 이것도 총점을 매기면 강력 추천 맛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